네, 왜 얼굴살이 이렇게 안 빠져? 내지 마라. 그만 그만 그만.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빠 나 유튜버야. 빨리 봐봐요. 우리 아빠 유튜브 본단 말이야. 내 가방 싸는 동안에 애기가 잠들었어요. 일단 이제 저도 씻고 화장도 좀 하고 그럴게요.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8개월 차 아기 엄마 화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정말 별거 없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일단 찍어 바릅니다. 별거 없어요. 쓱쓱 막 찍어 발라주세요. 저는 좀 많이 두들겨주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때리는데 왜 얼굴살이 이렇게 안 빠질까요, 여러분들? 맨날 안 해서 그런가, 화장을? 제가 유튜브를 처음 입문했던 게 뷰티였어요. 이사배님을 제가 처음 봤어요. 요즘에 TV도 나오시고 막 너무 반가워. 막 그런 거 있죠. 내가 아는 언니가 잘 돼가지고 막 방송 나오고 막 저 사람 알아 막 그런 느낌. 공감하시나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허리가 아파서 나가질 않았어요. 그래갖고 눈썹 정리가 지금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이거를 밀까요 말까요? 일단 그냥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면도칼이 안방에 있는데 또 애기가 깨면은 낭패잖아요. 많은 경험을 쌓으면서 터득한 방법입니다. 포기해라. 그래서 엄마들이 많은 것을 포기하고 살죠. 눈썹 끝! 자, 그 다음 요거. 이게 또 중요해요. 이제 생기를 또 부여를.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제가 여기 광대가 이렇게 있어요. 광대가. 이 광대가 있는 사람들은 위로 이렇게 칠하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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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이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조금이나마 음영을 주기 위해서. 아, 맞다. 오늘 목도 입지. 입술. 마지막 입술 발라줄게요. 아까 아시죠? 바르기 전에 침 여기 있으면 립글로즈 잘 안 묻어요.
마무리 활용점정. 또 요거. 이게 뭐냐면 그거예요. 피그먼트 펄. 저는 약간 요거 골드랑 핑크랑 섞인 거. 이거 진짜 오래전에 샀는데 안 줄어들어요. 이거 줄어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계속 써도 되는지 내 눈이 썩는 게 아닌지 발라봅니다. 톡! 톡! 이게 또 너무 과하면은 눈 완전 과하지 않게, 과하지 마라, 과하지 마라, 욕심내지 마라, 그만 그만 그만! 티도 안 나죠? 아, 과하지 않게, 그만 그만 그만, 소야 이제 그만. 됐어. 제가 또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디 외출할 때 웬만하면 향수를 좀 뿌리고 가요. 애기 엄마라서 향수를 뿌리면 안 된다? 그런 편견은 버리세요. 포기하는 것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는 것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삶의 질이 높아져요, 여러분들. 또 약간 밖에 우중충 하거든요. 해가 안 떴어요. 이런 날에는 약간 그윽하고 텁텁하면서 묵직한 그런 향수를 뿌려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사랑하는 브랜드 자말론을 좀 뿌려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저 옛날에 처녀 시절에는 좀 막 칙칙칙칙 막 이렇게 뿌렸었거든요. 향수 잘알못 시절에. 근데 그렇게 뿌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또 애기 엄마고 애기한테 좋은 영향이 아닐 거 점점 내려가네요. 돌아오려. 좋은 영향이 안 될 거니까 딱 한 번만 아주 가볍게 뿌리겠습니다. 칙! 와, 아까워. 문지르면 안 돼요, 여러분. 꾹! 꾹! 됐어요. 이걸로 마무리. 끝. 끝났습니다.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좀 약한 것 같은데? 아니요. 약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코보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코가 훨씬 더 정확해요. 저 옛날에 전철 지하철에서 향수를 많이 뿌린 날이었어요. 지하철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진짜 반가워 막 이러다가 뭐야 너야? 이러는 거서 왜? 아 이게 무슨 향수를 이렇게 많이 뿌려서 누가 이렇게 향수를 많이 뿌렸나 욕먹었습니다. 그 친구가 마음의 소리를 이야기해줘가지고 제가 알게 됐어요. 제가 향수를 좀 과하게 뿌린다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 결혼해서 잘 살고 있어요. 아, 에센스 안 발랐네요. 신랑이 탈모를 걱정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머리숱이 많이 없어서 탈모 걱정했는데 저 애기 낳고도 머리숱이 이만큼이에요. 안 보이나? 이만큼. 이게 다 샴푸 덕분입니다. 굉장히 사랑하는 샴푸를 있어요. 이 샴푸를 지금 한 3, 4년 정도 사용했는데 다른 걸 쓸 수가 없어요. 너무 저한테 딱 찰떡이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소개할 수 있는 영상이 있으면은 그때 한번 소개를 하고요. 저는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아니, 일어났어요. 엄마 준비 딱 끝나니까 일어나고. 응? 천재야, 너는 천재. 어.
<laughs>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우리 주한이가 좋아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쭉쭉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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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우와, 맛있어요. 자, 주한이 문제 할 수 있어. 주한이 엄마 할 수 있어. 주한이 엄마. 팔이 너무 아프네요. 일단 차에 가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겠습니다. 주한이 친구들 소개합니다. 은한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뻐.
지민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박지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친구들 안녕.
안녕.
반가워 반짝반짝 작은 별.
짜잔.
오랜만에 와서 낯선 곳인데 너무너무 재밌게 했어요. 모두
박수! 자, 재밌게 놀았습니다. 집에 갈게요. 가 아니고 쌀국수 먹으러 갈게요.
롤을
아, 배고파. 나 아까 그래서 7시에 밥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 와. 다 먹었어. 우리 애기. 다 먹었어. 지민아, 이거 넣으면 돼?
휴지 더 줄까?
아니, 아니.
여기 있네, 왜?
다 넣어? 일단 지민 맘마 먹고.
현아나, 너 밥보다 엄마 밥 먼저 먹어.
우리 조리원 동기들도 바꿔야 되다. 샘들 있어.
어. 그 흔들린 아이 증후군은 이제 별 상관없는 건가?
괜찮을 것 같아.
아, 다 컸어.
이빨 엄청 많이 났어요. 8개.
진짜 많이 나왔다.
8개? 다 나왔어, 사이드.
이야기 안 했어?
살지. 그것 때문에 일찍 깨는 거야.
아, 얜 자다가 소리 지르고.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갑자기 와! 너무 무서워. 야, 주하나, 어떡해. 지민이.
안 했나, 애기랑? 응? 애기랑 따로 잤나?
근데 애기 아빠는, 나 어제도 집에 들어가서 8시.
편집 귀찮아서 못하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빠가 그거를 봤어. 내 아빠한테 보여줬어. 아빠 나 유튜버야. 빨리 봐봐요. 우리 아빠 유튜브 본단 말이야. 아빠가 너무 내 목소리가 단조로워가지고 재미가 없다는 거야. 내가 이제 말을 썰을 풀었단 말이야. 내가 이제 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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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쪘고 내 몸무게는 이제 90kg고 뭐 이런 거를 다 공개를 했어. 그러면서 이제 그 썰을 막 풀었는데
다이어트 하는 그걸로
산후 다이어트. 그래서 이거 먹는 거 찍는 거야. 여러분들, 원활한 여정이었습니다. 저는 잘했어 오늘. 그래도 잘했어요. 주한이 다녀왔어요. 빠빠 어떻게 빠? 빠? 오이? 오이야.